저 하여 앞에 저거 뭐 있는데? 하여 좆됐다. 하여 비명. 여러분 하여 비명 조심하세요.
와, 괴물 괴물!
<laughs> 귀여워. 하여 귀여워. 이 병신 새끼야. <laughs> 루시츄 강하여 벤네와 함께하는 클레트카 재밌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미씽라그입니다.
가자!
아, 좋았다.
저거래요.
연료 하나 챙겼어.
뭐야 이거? 왜 이렇게 지직거려?
맞아서.
원래 지직거려요. 치지직이잖아요.
왜?
우와.
왜?
<laughs> 아니,
<laughs> 대체 뭔 말이야 그게.
뭔 소리야?
강하여 반응이 존나 웃기네. 에? 에? 에?
살면서 못 들을 말을 들었네?
아, 무서워.
바닥 조심해 얘들아.
바닥은 왜?
지뢰 있을 수 있어요. <laughs> 아, 하여야.
어.
그 길바닥. 아, 미친년. <laughs> 미친년인가봐. 이거 피 달면 뒤져요. 아가씨 미친 까치 새끼 아니야 이거. <laughs> 아니 존나 뭐야, 정신 나갔나봐. 아니 내 얘기 들어봐요. 아무거나 치지 말고 바닥에 초록색깔 소주병 있거든요. 그거 모아와야 돼요. 여기서 화폐로 쓰이니까 그거 잘 챙기세요.
에.
왜 이래, 뭔 소리야. 돌아와! 돌아와. 피달아. 독딜 들어와. 내려가야 되는데 얘네 언제 오냐? 야, 벤네 언제야?
해야 되는 거 아니?
나 죽어?
안돼. 야.
와, 고기다.
야, 이거 부셔. 고기 만들어. 벤네야, 빨리 와!
또시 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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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추 죽어라 또시 다시.
나.
벤네 죽었는데? 야야야, 먹여, 천장에 먹여, 빨리! 빨리 먹여!
먹였어 먹였어 먹였어.
아, 씨발. 왜 저래? 너 사탄 들렸어? 우리 빨리 병 모아서 애들 살려야지. 뭐가 없어. 뭐야, 뭔 소리야?
빨 죽었다.
어? 아이고, 우리 하여 고기가 됐네. 뭐야? 뭐야? 누군가의 영혼이 아닐까? 애들의 그거 같은데? 영혼 같은데? 그래, 너의 모습을 보여보렴. 어? 아, 이해했어 얘들아. 그래, 빨리 뒤지라는 거지? 사망. 강펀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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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스플래시 데미지가 있네요. 지뢰도 한번 깨보고 좋은 경험했다.
어. 야, 라그야 이거 봐.
미친 여자야! 미친 여자야! 미친년아! 미친년아! 피달아! 아니, 나 피 채웠는데 미친 여자 아니야, 이거! 54대잖아, 미친 여자야!
다 썼다. 에이, 아쉽네.
아니, 그걸 왜 다 쓰냐고. 여기 괴물도 나와. 우리 필요해, 그런 거.
것 같은데?
야, 나와! 뭐해! 도망가! 아, 왜 날 때려, 벤네야!
아니, 쥐가 <laughs> 있어서.
아니, 쥐 같은 소리 하네. 나 죽방 맞았는데. 아니, 진짜 하여도 그렇고 왜 나만 때리는겨?
야, 야!
어야, 저기다!
무기 있는 사람!
옆에서 렌치 주워, 얘들아! 주황색에, 주황색에! 눈덩이로 때려.
때리는 것 같은데?
오케이. 야, 고기 만들어, 고기 만들어, 고기 만들어.
잘했어, 잘했어, 잘했어.
뚜시 다시 뚜시 다시 뚜시 다시.
<laughs> 고기가 되어라. <laughs> 도라이야, 쟤도. 야, 뭐야, 돈 표시인데? 와, 뭐야, 우와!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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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야, 이건 상점이네.
오이.
벽 너머로 아이템을 볼 수 있습니다. 부작용이 있습니다. 가스캔. 클레트카의 기술 중 하나를 업글합니다. 기술 업글할까? 하나 사자.
지하가 흐려졌는데? 여기 슬라임 볼, 아, 이것도 먹일 수 있으라 터뜨려버리죠?
오케이, 나와. 문에서 떨어져.
나왔어요, 나왔어요, 나왔어요.
진짜 에임 지렸죠, 님들. 야, 한 방에 그냥. One shot one kills. 누구 안 죽었겠지? 야, 뭐야. <laughs> 아이 새끼. 일어나라, 강하여!
아, 하야 또 죽였구나.
하여야, 진짜 내가 관심있게 딱 지켜봤잖아. 좋았다, 좋았다.
야.
어? 야야야야야, 들어와! 야야야야야야, 번개가 친다!
이건 아니야, 이건 아니야. 다음 층 고, 다음 층 고.
오.
대박.
야, 아까랑 똑같은 거 아니야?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!
나 바삭해질 뻔.
뭔가 해.
완전 겉바속촉 될 뻔했잖아.
이 영구적인 게 아니어서 약간 아쉽네.
영구면 나 이 아래 있어.
야야야, 나와, 나와, 나와. 제가 터트리겠습니다. 오케이, 쥐도 죽였고, 지뢰도 터트렸고. 와, 씨발!
발퀴 있어?
오지마, 오지마! 컷, 컷. 아!
괜찮냐? 나 귀가 아파. 괜찮아?
야, 괴물 또 있어. 하여, 나와! 오, 아. 아이씨, 놀래라. 진짜 좆되는 줄 알았네. 안아줘요 당했네. 레전드.
벤네가 잡았어.
아, 도망쳐!
내가 처리할게.
아,
내가 처리 못할게. 아플게.
아.
<laughs> 나 힐링 그거 먹으러 갈게. 렌치로 일단 저거 수리부터 해. 씨발 뭐야.
어휴. <laughs>
하여 또 간 거 같은데?
와.
살렸어, 내가 살렸어.
뭐야? 웜이 있는데?
어?
뭐야?
아!
아저씨 안 아파요?
아파요. 아저씨 아파요. 아저씨, 아저씨 뒤져.
아저씨 갔다.
갈게요. 출발함.
나 43개 있어서 내가 살리면 되겠다.
이 겁쟁이 새끼들 바로 집안에 들어가 있는 게 존나 웃기네 그냥.
이 타이밍에 나는 밥 시켜야지. 잠깐만, 여기 여기.
아저씨!
오케이.
내가 부활했다.
여기 여기 가자 가자.
나와 나와. 내가 잡을게. 내가 잡을게. 내가 이 새끼 두개골 부셔버릴게. 부셔버릴게.
돼지, 돼지,
부셔버릴게. 돼지 어딨어 돼지.
돼지, 여기.
돼지 가운데로 들어갔어.
내가 잡을게. 개쉬 영혼에 왔다. 개쉬야 개쉬야 개쉬야. 어, 좆됐다. 잠깐만. 다시 돌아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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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가. 어, 하여야.
벤네, 라그님 좀 패고 있어봐.
어, 난 죽었어.
나 사람들
안녕. 하여야.
해결.
어.
나 밥 시켰어.
기다림.
족발 시켰어.
깜짝이야.
씨발 맛있겠다.
히히 히히. 족발 발사.
난 치킨 먹고 왔어.
어.
29개,
잘했어.
치킨 발사.
33개 필요해.
히히.
33개?
치즈볼 발사.
29.
치즈볼 발사. <laughs> 이렇게 죽어서 방송을 날로 먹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저는. 저 하여 앞에 저거 뭐 있는데? 하여 좆됐다. 하여 비명. 여러분 하여 비명 조심하세요.
와, 괴물 괴물!
<laughs> 아, 존나 웃기네.
렌치 하나 들고 저걸로 때리면 되거든?
그래, 가자.
갈키 있긴 한데.
지금 그게 문제가 아닌 것 같은데.
아! 연료가 없는데.
아니야, 나 연료 하나 갖고 왔어.
배고파.
밥 줘, 밥 줘, 밥 줘.
빨리.
하여 비명 졸라 맛있다 그냥.
그래. 연료 차.
야, 벌써 57층이야.
그러니까요.
우리 개 잘해.
이지한데?
아씨.
하라.
잠깐만!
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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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앞에 괴물
큰일 났다.
하고 있어.
이거 너무 센데?
뺄까 그냥 우리?
야, 얘 왜 렌치로 공격해. 됐다.
야,
<laughs>
네네네.
어, 뭐야?
안 돼.
뭐야 뭐야?
아!
야, 아니 루시츄 왜 <laughs> 하여까지 다 죽어버렸다.
아, 난리 났다 이거.
추 급했어. 너 죽은 줄 알았어.
정신 나간 기집애.
저기 내가 죽인 거 같은데 내가 그냥 내려가서.
아니야, 어쩔 수 없어.
어, 맞아, 네가 죽였어. 네가 죽였어, 루시츄.
정답이야.
네가 죽였어. 정답이야.
이상한 소리 나.
세 명이서 루시츄! 하고 있을 것 같은데. <laughs>
아니야, 아니야.
정답이다.
정답이다 이 기집애야! 죽였어!
<laughs>
네. 이거라도 하실래요?
어야, 저거 강하여로 되어 있는데? 가까이 붙어서 봐봐.
보여요.
그지? 강하여라고 써있지? 야, 이 씨발 화염방사기를 쏘잖아!
어머머머머머머머머.
야, 쟤 잡았나?
죽은 것 같아요.
잡았다. 스발라마. 이게 지능의 힘이야. 아니, 화염방사기 같은 거 솔직히 떨궈줘야 되는 거 아니냐? 아무것도 없다고? 내 노력에 대한 대가가? 어우, 씨바.
어.
나 피가 너무 없는데. 나 엘리베이터 가 있을게. 좋았어.
제발!
벤네 들어와요, 벤네.
제발!
아, 이거 물렸다. 어떡하냐?
야, 다 주웠지? 떠나, 일단 떠나.
잠깐만.
야야, 하여야! 아!
야!
가자니까! 다 주웠지? 가자 했잖아. 어?
라그야, 라그야, 변명 하나만 할게. 다 주웠지? 어, 가자. 이랬을 때 내가 잠깐만 이러면서 나가긴 했어.
아니, 왜 나가냐고!
바닥에 뭔가 하얗게 반짝거리는 걸 봤단 말이야. 확인하려고 그랬어.
귀여우니까 봐줄게. 가자.
나와, 나와, 나와. 벤네 딱 나와. 뭐야, 아, 깜짝이야.
<laughs>
아, 씨발, 뭐야? 아,
귀여워.
아, 간지러워.
하여 귀여워.
아!
이 병신 새끼야. <laughs> 나와서 해야지 병신아 <laughs> 진짜. 뭐 하여 귀여웠으면 됐지. 안되겠다. 추 한번 패.
괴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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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괴물.
덤벼 스발. 좌밥이죠?
다리가 좀 불편하신 것 같은데.
아! 아 씨발, 나 피 없어. 왜 나에게만 이런 인생이.
귀여우니까 뚜시다.
마지막 가는데? 아 씨발, 좆됐다. 나 이거 피 없는데. 아씨.
라그야?
안녕? 너도 죽었니?
<laughs> 뭘 먹었어, 맨날?
여러분, 오늘 클레트카 정말 재밌었어요. 와, 진짜 너무 재밌게 끝났다. 모두가 다 터져 뒤져버리는 이런 모식갱이 너무 재밌다.
이렇게 됐다. 재미가 있었다.
수고하셨습니다.
아휴, 딱 멋있게.